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어, 브이아이피 구독자 이렇게 세 종목입니다. SFA반도체, 유니트론텍, 공구우먼입니다. 자, SFA 반도체는 장비 업체죠. 뭐 이차전지 장비도 있습니다. 예. 자, 최근에 예, 충남에 큰 이차전지 관련 시설 투자도 한 바가 있어요. 예. 자, 근데 네, 어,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SFA 반도체는 다른 종목 대비 굉장히 네, 지지가 좋다는 거, 예, 그나마 예, 제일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사실 지금 이런 차트가 없죠. 예, 대부분 다 흘러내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차전지 장비 예, 관련도 있는데 뭐 일단 반도체 제조 장비가 더 크기 때문에 예, 그쪽에서 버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사천칠백 원 라인을 굉장히 잘 버티고 있죠. 예, 여기가 예, 굉장히 중요한 지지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전에 슈팅이 있었고, 예. 자, 근데 이것도 사실 장기간 하락은 했어요. 자, 여기서부터니까 자, 딱 이 년을 정확히 한 이 년 일 개월 정도를 하락을 했었네요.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올 봄부터 예, 살짝 슈팅이 나와서, 근데 또 시원한 흐름은 좀 못 가져오죠. 그러니까 돌파는 못하죠. 그냥 박스 흐름이야 계속. 예, 치면 맞고 치면 맞고. 그런 데가 이제 한 육천삼백사십 원이 고점이죠, 최근에. 그리고 그러니까 육천 원에서 육천, 예, 요 라인, 요 라인을 잘 넘기지를 못해요. 예, 근데 당분간 이렇게 될 확률이 좀 높죠. 얘는 예, 육천 원과 육천삼백 원 박스를 돌파 못할 확률이 좀 높아요. 예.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뭐 에스에프 반도체가 만 원을 간다는 건 삼성전자가 구만 원이랑 간다는 의미랑 똑같죠. 그래서 당분간은 굉장히 좀 힘든, 예, 싸움이 될 것이다. 자, 요 박스 견뎌내면 한 팔천 원까지는 가능해도 보입니다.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자, 그리고 지금 다른 애들보다 상당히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시장 반등 나올 때 얘는 좀 빨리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뭐 올해 실적 우려감 이런 건 있, 있는데 이건 이미 선 반영됐다고 봐야죠. 예, 그죠? 예. 자, 그렇게 보시겠습니다. 어쨌든 사천칠백 원 지지 잘하고는 있고, 어제도 하락이긴 했어요. 근데 하지만 시가는 항상 이겨냈죠. 어제 거대 음봉이 나왔음에도 이 종목은 시가를 갭 상 하락을 이겨낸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삼백일선 물고 갔기 때문에, 예. 근데 이게 길어지면 안 되겠죠. 좀 빨리 리턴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유니트론텍인데, 자, 유니트론텍도 앞전에 좀 급등을 했었죠. 예. 이거 뭐 그거 있었잖아요. 그 사우디 방문 뭐 이것도 있었고, 예, 토르 드라이브 지분을 보유했다, 뭐 이렇게 나오네요. 예. 자, 그리고, 어, 유니트론텍은 실적도, 어, 작년에 비해서 좀 적어질 수는 있어도 실적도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예요. 예. 뭐 재무도 나쁘지 않고, 예, 증백 업체긴 한데, 예, 굉장히 좀 알짜 기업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얘도 뭐 비-, 메모리 반도체 모듈 이쪽인데, 예. 자동차 관련 이차전지 사업 다 갖추고 있어요. 유니트론텍도. 예. 자, 이 종목도 보시면 얘도 이천, 똑같아요. 앞전에, 예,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고점이었죠. 요, 요 라인, 코로나 라인이 제일 고점이고, 그리고 거의 뭐 얘는 일 년 반 정도 하락하고, 자, 여기도 보시면 박스 잘 버티고 있죠. 예, 상당히 잘 버티고 있어요. 예. 자, 그런데 자, 최근에 이걸 딱 치고 올라간 다음 무너졌죠. 예. 딱 치, 치자마자 무너졌죠. 예, 요렇게. 그죠? 예. 그리고 여기 거대 음봉은 뭐 이게 잘못돼서 십삼 퍼센트 빠진 건 아니고, 예. 자, 시장 낙하하면서 함께 좀 내려온 것 같습니다. 예. 음. 아, 근데 거래량이 너무 많네요. 예, 이 부분에서 좀 상당히 좀 많네요. 아래 꼬리 없는 건 괜찮은데 거래량이 너무 많은 거. 요거는 조금 세력, 예, 매도 물량으로 보여요. 이때 지금 뉴스 보니까 소수계좌 거래 집중 종목으로 이때 투자 주의가 됐는데 뭐 한 계좌에서 어마어마하게 나왔네요. 예. 자, 삼 일간, 그러니까 요때부터 여기까지, 여기 삼 일 음봉에 관여율이 육십 퍼센트예요. 예. 자, 이렇다는 건, 예, 열 계좌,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뭐 세력 계좌일 것 같은, 같은데, 예, 얘네들이 일단 좀 밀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천사백 원이 여기 지지라인이었잖아요. 예. 이거 저번에 이제 영상 찍었던 건데, 그리고 중심값이 사천, 아니, 일 차 지지선이 사천 원이었죠. 근데 이걸 좀 뭉갰어요. 튀었다가. 예. 자, 이런 종목들은 좀 조심해야죠, 요새. 예, 왜냐면 차익 실현 나오면 막 급격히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종목들은. 예. 자, 물론 시장도 워낙 안 좋았죠. 그리고 얘는 보면 시장 화요일은 반등폭이 좋았고, 이날은 막 급락했고, 수요일도 안 좋았는데 얘는 그래도 버텼죠. 이게 어제는 어쩔 수 없이 떨어진 거 보니까 삼천사백 원의 가격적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라고 봐요. 완전히 꼭지점이잖아요. 예. 이런 종목이 대부분이죠. 신저가 계속 깨는 거. 예. 자, 여기서는 좀 반등 가능성이 일단 높긴 합니다. 예. 그래서 삼천사백 원 반등하고, 근데 사천 원을 시간을 오래 끌면 안 되죠. 예. 사천 원 일 차 저항이 되지만 그렇게 큰 저항은 아니에요. 시장 폭락에 의한 거기 때문에. 이거 올라타면 장기 이평선들이 기다리고 있죠. 일단은 얘는 중심값을 사천오백 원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사천오백 원. 예. 근데 사천오백 원에서 조금 힘겨워하면 이쪽이 수익이시면 좀 커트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대부분 여기서 수익일 리가 없어요. 왜냐면 이 종목을 들어오면 이것 때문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 돌파 때문에 들어가죠. 예. 오천 원이 중요한 자리였잖아요. 저항. 근데 이걸 돌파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량이 다 터졌겠죠. 당연히. 예.
자, 그렇다면 여기 맞고 사천오백 원에 맞고 이렇게 갈 가능성이 있죠. 맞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렇다면 오천 원까지 되돌리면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예, 이게 음봉에 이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게 계좌가 관여율이 높아서 이게 세력 계좌잖아요. 던지고 다시 빨아주느냐가 예, 땡겨주느냐는 의미입니다. 빨, 빨아준다는 거는 예, 이거 수급을 빨아당기는 힘이 얼마나 나올지는 뭐 이 계좌 가지신 분이 알겠죠. 자, 예. 근데 쉽지는 않아요. 그런 것들이. 예. 그래서 거래량 많이 터지는 음봉이 좋지는 않습니다. 예. 자, 어쨌든 예, 오천 원까지는 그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기만 들어오고 사천오백 원 치고 맞아도 예, 그 관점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공구우먼인데, 자, 공구우먼도 예, 초반에 굉장히 좀 히트를 했었어요. 예. 저 앞전에서 촥 한번 예, 올라왔었죠. 예. 자, 그리고 나서는 예, 쭉 좀 떨어지는데, 예. 자, 뭐 오버사이즈 이거 의류로 상당히 좀 각광을 좀 받았었죠. 뭐 수출도 뭐 얘기도 많았고. 예. 자, 지금 실적이 예, 고만고만한데, 예. 자, 이 회사는 조금 많이 빠진 경향은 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예. 그리고 예, 소비 관련주기도 하기 때문에 얘는 좀 살아날 걸로 보여요. 예. 자, 얘가 지금 비피에스가 이천육백 원이라 약간 오버 상태긴 한데 성장성을 얘도 고려를 해야 될 필요는 있어요. 왜냐면 이 공구우먼이 생각보다 재무도 괜찮아요. 예상했던 것보다. 제조인데도 얘 부채 비율이 육 퍼센트예요. 예. 그리고 유보율이 오천, 이천오백 퍼센트. 예. 뭐 예전에는 빚 적을 때는 사만도 나왔었네요. 예. 재무가 굉장히 좋죠. 자, 그리고 또 그게 있었죠. 엠앤에이 할 거라는 뭐 소식도 있었습니다. 예, 그건 뭐 부정적인 요인이 되겠, 되겠, 되겠죠. 예. 자, 일단 바닥에서 예, 매물 테스트들은 계속 나오고 있네요. 그죠? 예. 얘도 조만간 좀 작업이 들어올 확률이 좀 높네요. 예. 여기를 중심값으로 보고 팔천 원. 예. 자, 제가 여기 구천사백 원대까지 받고 그 이후에는 아, 예, 아직 본 적이 없어요. 예. 예, 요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팔천 원까지의 반등은 뭐 어렵진 않겠습니다. 근데 얘도 추세를 돌려야 되겠어요. 얘도 추세로 가는 종목이죠. 근데 보시면 낙하할 때 보시면 막 그렇게 가격, 각이 급격하진 않아요. 근데 치고 올리고 치고 올리고 그러는데 이게 굉장히 안 좋은 악성 매물이 많이 생기죠. 예. 자, 떨어질 때 그냥 스물스물스물 떨어지면 뭐 그다지 저항이 안 생겨요. 근데 이렇게 거래를 치고 죽고 치고 죽고 이러면 악성 매물도 사실 많이 생기거든요. 이런데, 그죠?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 자, 얘는 뭐 일단은 구천 원까지 일단 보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구천 원까지는. 예. 추가로 빠진다면, 예, 요라니까 오천 원이 다음 지지라인이겠네요. 오천 원. 예.
자, 오천 원이 지지 라인이고, 예. 근데 오천 원까지는 안 올 것 같아요. 예, 지금 그림을 봐서는. 왜냐면 지금 요거 땡기는 힘들이 꽤 있어요. 바닥에서. 예, 요거, 예, 호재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발표되지 않은, 예, 호재가 숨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볼 것 같아요. 예. 자, 일단 중요한 라인은 육천육백 원 정도, 육천오백 원 정도. 예, 여기를 빨리 몸통으로 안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몸통으로. 예, 그러니까 종가로 안착을 해야죠. 예, 그리고 나서, 예, 여기서 조금 흘러가다가 한번 또 거래 한번 나오고 거래 한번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올려주는 게 제일 좋고, 일단 구천 원이 일단 관건이고, 이종 이렇게 초반에 이런 러쉬는 못할 것 같아요. 예, 이슈가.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장이 안 좋아서 일단, 예, 장이 안정이 돼야 이 종목들도 뭐 개별적으로 움직일 수는 있지만 확률이 떨어지죠. 일단 장이 좀 살아나야 될 것 같아요. 예. 브이아이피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이었습니다. SFA반도체, 유니트론텍, 공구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